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오늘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의 정치, 외교, 또 사회 현실을 짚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요즘 춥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추위 속에서도 감기 걸리지 말고 여러분 하시는 일마다 항상 행복하고 기쁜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겨울철 다가오면 어려운 이웃들 많이 추울 겁니다. 우리 정치가 또 우리 행정, 또 우리 사회를 이끄는 분들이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많은 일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는 우리 사회를 비치는 따뜻한 등불 같은 노력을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십일월 이십일일이란 그 날짜에 집중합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무슨 날일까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십일월 이십일일, 십일월 십일일은 빼빼로데이죠. 또는 가래떡데이라고도 하는. 그런데 십일월 이십일일은 무슨 날일까? 아마 아시는 분이 많지 않을 겁니다. 이날이 바로 독도 대첩입니다. 독도 대첩의 날입니다. 자, 독도 대첩. 아니, 명, 명량대첩, 또 행주대첩, 노량대첩, 뭐 이런 얘기는 들어봤지만 독도 대첩? 독도에 무슨 대첩이 있었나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독도에서 우리의 의병들, 우리 민병대가 일본군을 물리쳤던 날입니다. 그것도 과거 임진왜란, 정유재란 이런 조선시대, 고려시대가 아니고요. 바로 천구백오십사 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항상 우리 대한민국의 땅 독도를 욕심을 냈습니다. 신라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 계속해서 일본의 어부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상륙해서 이곳은 독도는 일본 땅이다 라고 하는 표지석을 놓기도 하고 끊임없이 독도를 침탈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삼십오 년간의 일제강점기 때 독도는 일본에게 우리 빼앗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이 됐습니다. 이제 울릉도와 독도는 우리 땅이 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강화, 강화조약에 의해서 울릉도는 우리 땅이 그 조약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독도는 그곳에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울릉도 바로 옆에 있는 독도는 대한민국 땅이죠. 일본에서 얼마나 멉니까? 우리 울릉도, 우리 국토 옆에 코앞에 붙어있는 독도는 당연히 우리 땅이죠. 그리고 오랜 동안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로서 뭐 조선시대 우리 안정복 의병의 얘기라든가 많이 알고 있지만 독도는 우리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끊임없이 욕심을 부렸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이 되자마자 일본의 어부들과 일본의 군함들이 자꾸 독도를 들락날락 하려는 그런 시도가 벌어졌습니다.
이때 울릉군에 있었던 많은 우리의 군에서 제대를 한 청년들이 이 상황을 보고 분노를 했습니다. 이들은 이미 천구백오십 년 일어났던 한국전쟁 당시에 삼 년 동안의 복무를 하면서 천구백오십삼 년에 휴전이 이루어졌죠. 그러니까 삼 년 동안의 군 생활을 하면서 전쟁이라든가 전투라든가 많은 경험이 있는 그런 청년들이었습니다. 바로 그들을 이끈 사람이 홍순칠 대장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일본이 이렇게 자꾸 독도를 탐내고 울릉도 쪽에 얼씬거리니까 이 홍순칠 대장을 비롯한 많은 이들이 나서서 약 마흔 명의 이런 청년들이 나섰습니다. 이들이 독도 의용 수비대를 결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 바로 이날 일본의 순시, 순시함 두 척이 독도를 쳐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의병들이 일본의 무장함인 이 순시선들을 물리친 날입니다. 그래서 이를 일러서 우리는 독도 대첩의 날이다 라고 했는데요. 이천십삼 년부터 국가의 기념일로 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보훈처 주관으로 십일월 이십일일이면 국립현충원에서 생존해 있는 독도의용수비대 대원들과 또 많은 시민들이 모여서 이날을 어, 일본을 물리친 날이기 때문에 자축하는 날이기도 하고 또 독도를 지키겠다는 수호 의지를 다지는 날이기도 하고 일본에 대해서 단순하게 반대하는 반일 감정이나 극일 감정이 아니라 일본을 제대로 알고 일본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정기를 지키자라는 날이 독도 대첩의 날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잘 모르셨죠? 우리 삼일절이라든가 팔일오 광복의 날 여러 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대첩의 날들도 있지만 독도 대첩은 과거에 일제시대 또는 뭐 삼국시대, 조선시대, 고려시대 과거의 일이 아니라 천구백오십사 년 불과 얼마나 됐습니까? 불과 육십 년, 육십 년이 조금 넘은 육십오 년 전의 일입니다. 그래서 독도 대첩 올해가 육십오 주년입니다. 대전에 있는 국립현충원에서 어, 살아있는 유족들, 살아있는 대원들, 그리고 유족들 많은 분들이 모일 겁니다. 그날 제가 사회를 봅니다. 행사에서. 제가 독도의용수비대 기념사업회 이사를 맡고 있어서요. 평상시에도 우리 독도를 지키자는 그런 운동을 많이 하고 있고 또 독도의용수비대를 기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사 자격으로 그날 사회를 봅니다. 어, 상당히 감동적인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정했습니다. 우리의 땅 독도, 독도 대첩의 날 십일월 이십일 온 국민이 극일의 힘을 만들어가자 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독도 대첩 이 날짜를 우리 온 국민들이 아시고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당시 어땠는지 아십니까?
일본군들이 또는 일본의 함정, 일본의 경찰들, 일본의 어민들이 독도를 호시탐탐 노리면서 이곳은 다케시마다라는, 독도가 아니라 일본 표현으로 대죽자야, 섬도자에서 다케시마, 죽도라는 이름으로 우리 독도에 와서 표지석도 만들어 놓고 또 나무 표차를 박아놓고 이랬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울릉도에 사는 우리 주민들이 가서 그 표차를 버리고 빼고 했지만 일본이 끊임없이 호시탐탐, 더군다나 무장 함대까지 나타난 것이죠. 그 당시에 나타났던 무장 순시함이 헤쿠라호 그리고 오키호 이런 두 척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무장한 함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은 쉽게 이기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홍순칠 대장을 비롯한 독도 의용수비대는 미국 주한미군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어, 그 당시에 용산이라든가 또 부산에 가서 여러 가지 그 시장들이 있는데요. 그 당시에는 전쟁이 막 끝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무기들이 거래가 됐습니다. 주한미군으로부터 필요 없는 무기를 넘겨받거나 또는 박격포라든가 권총, 장총을 구입한 거죠. 이렇게 무장을 하고 정말 독도섬 당시에 무슨 시설이 있겠습니까? 물도 제대로 어, 마실 수 있는 물도 제대로, 없, 제대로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울릉도 육지에 가서 물을 길어오고 또 식량도 배급해오고, 더군다나 독도에는 정말 이 섬이기 때문에 그곳에 야생 이런 모기들, 해충들이 밤에 잠을 자려면 사람들의 이 피부를 다 물어뜯기도 하고요. 또 섬이기 때문에 제대로 이런 의료, 의료시설이라든가 또는 입을 수 있는 옷도 제대로 많이 없었습니다. 더구나 전쟁이 끝났으니까 당시에 우리 국토는 다 피폐해졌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가운데 우리 의용수비대 대원들이 개인적인 이 사재를 털어서 당시에 무기를 사고 또 그곳에 여러 가지 시설을 해놓고 우리 독도를 지켰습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자신의 사재를 털어서 우리 민족을 지키겠다는 그 일념들, 그것은 우리가 봤던 고려시대나 조선시대 의병의 길이 현대시대에도 그대로 열린 것입니다. 우리 기억하시죠? 임진왜란 때 그리고 정유재란 때 당시에 왜구들이 소총으로 무장하고 우리 국토를 침탈했습니다. 당시에 유성룡이라든가 뭐 많은 그런 대신들이 여기에 대해서 대비하자라는 목소리를 했지만 어리석은 임금 선조는 제대로 방비를 하지 않다가 일본군이 침탈해오자 어땠습니까? 신의주까지 우리 수도를 버리고 도망갔고요. 많은 백성들이 의병을 일으켰습니다. 그 당시에 무수한 의병들이 또 불교의 스님들도 그 당시 일어섰죠. 휴정이라든가 서산대사 휴정 또는 사명당 유정 스님 같은 이런 분들이 일어섰고요. 수많은 그런 뭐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어, 곽재우 장군이라든가 많은 사람들이 의병을 일으켜서 일본군에 맞섰습니다. 그래서 권율 장군이라든가 이순신 장군이라든가 이런 관병과 민병이 함께 힘을 합쳐서 싸웠고요. 그 의병의 정신이 면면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일제시대, 일제강점기 삼십오 년 동안에도 우리 의병들이 일본과 맞섰습니다. 이것이 바로 독립군 아니겠습니까? 만주에서 싸웠고 간도에서 싸우고 당시에 김좌진 장군이라든가 홍범도 장군, 그리고 상하이, 상해 임시정부를 이끌었던 백범 김구주석, 또 안중근 의사, 윤봉길 의사, 다 이런 분들이 결국은 의병이자 독립군이었습니다. 그것을 현대사에서 이끌었던 가장 중요한 표징이 어디냐? 바로 천구백오십사 년 이렇게 국토를 지키기 위해서 사비를 털어서 총을 구입하고 또 박격포를 구입해서 무장하고 있던 독도 의용 수비대였습니다. 이들은 민병대였고 의병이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필요한 정신이 무엇이겠습니까? 국정농단, 블랙리스트, 그리고 수많은 그런 군부 독재 세력들의 잘못된 기득권 문화가 대한민국에 아직도 잠식하고 있습니다. 촛불혁명의 개혁 정신으로 문재인 정부가 열심히 개혁하려고 하지만 국정농단의 그런 전통을 이어받은 보수정당들이 개혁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어떻습니까? 일본은 우리 위안부 합의, 당시에 잘못됐던 박근혜 정부의 위안부 합의를 다시 바로 잡으려는 그런 노력에 일본이 반발하면서 경제 보복을 하지 않고 있습니까? 일본의 경제 보복, 일본도 피해를 보지만 대한민국 경제도 지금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일본은 과거에 그런 정말 우리 대한민국을 강점했던 그 시절 군국주의, 제국주의, 그리고 일본 시민들이 아니라 일본의 군국주의자들의 힘을 빌어서 지금도 대한민국 국토를 사실상 침탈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위안부 문제 어떻습니까? 일본군들이 우리의 꽃다운 여성들을 성노리개로, 성노예로 삼았던 비극적인 사건 아니겠습니까? 국가 범죄입니다. 전 세계 인권의 침해라는 측면에서 일본은 손가락질을 받고 있습니다. 조롱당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와 아베 총리, 일본 지도부와 일본의 군국주의 정치인들은 대한민국에 도리어 경제 보복을 하고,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지소미아, 한일 군사정보 협정을 지금 종료시키는 그런 정부 차원의 이런 상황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도리어 일본의 입장을 반영한 트럼프 행정부가 지소미아 협정 종료를 막기 위한 또 우리의 정부에 대한 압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우리 정부가 이와 관련한 갈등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필요한 정신은 뭘까요? 일본과 때로는 협상도 하고 타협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민족의 정신. 백범 김구주석이 얘기했습니다. 대한 독립을 위해서는 본인은 새로운 정부가 세워진다면 그곳에서 문지기라도 하겠다. 자신의 소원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대한 독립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본의 그런 잘못된 제국주의적, 군국주의적, 식민주의적 행태에 맞서서 우리는 최소한도 민족의 정기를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런 실력으로 일본이 우리의 정기, 민족 정신을 받아들이도록 국제사회의 압력을 가해야 됩니다. 일본의 국가범죄, 인권유린에 대해서 국제사회와 함께 힘을 모아서 단합해서 일본에 맞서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진행하다 보면 분명히 길이 열릴 것입니다. 과거 이명박 전 대통령이 독도에 가면서 일본 관계는, 한일 관계는 최대로 악화됐습니다. 거기에 위안부 할머니들의 뜻도, 할머니들의 뜻도 묻지 않고 위안부 합의를 하면서 우리의 한일 관계는 꼬여버렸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어리석은 외교정책이 만든 그런 잘못된 상황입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이것을 바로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 저는 독도 의용 수비대의 정신이라고 봅니다. 독도 의용 수비대가 사비를 들여서 자신의 모든 것을 헌신해서 우리 조국을 지키려고 했고 일본의 그런 군국주의, 제국주의에 맞섰던 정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일 겁니다. 세계의 상황, 세계 경제의 상황, 세계의 외교의 상황 모두 어렵습니다. 우리가 헤쳐나가야 됩니다. 남북관계도 쉽지 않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가 헤쳐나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본과 맞서서 때로는 친구의 나라도 돼야 되지만, 그러나 잘못된 제국주의, 군국주의의 길을 가는 일본에게는 따끔하게 회초리를 들고 그들을 어, 가르쳐야 됩니다. 역사의 교훈을 일본에게 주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독도 의용 수비대 그 정신을 기리면서 일본과 때로는 갈등하지만 또 좋은 이웃이자 친구가 될 수 있는 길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과제라고 봅니다. 군국주의, 또 대동아 공영권, 욱일기를 내세워서 주변국들을 침탈했던 일본의 잘못, 잘못된 행태를 우리는 제대로 비판하고 또 일본이 좋은 이웃 국가로서 역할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조언도 해주고 충고도 해주고, 아닐 때는 따끔하게 회초리를 들어서 일본의 그런 잘못된 인권 침, 침해 그리고 국가범죄 행태를 우리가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좋은 이웃은 어떻습니까?
어려울 때 도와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도리어 주변 이웃 국가인 정말 민주주의의 길을 가고 있는 대한민국을 억압하고 침탈하려는 일본의 잘못된 행태를 우리가 바로잡아야 됩니다. 과거 이웃 국가와는 선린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일본은 이렇게 주변국을 침탈하고 경제적 침략을 하고 또 무수한 이런 성적 범죄까지 저지른 전범 국가입니다. 그들의 전범들을 추모하는 야스쿠니 신사에 일본의 아베 총리를 비롯한 정치인들이 참배하는 것, 정말 지탄받을 일입니다. 저는 일본이 정말로 참회의 눈물을, 반성의 눈물을 뿌리면서 주변국들에게 반성하고 또 사과하는 그런 모습으로 돌아갈 때 일본이 진정한 친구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의 관계는 고사성어로는 빙탄불상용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고사성어 빙탄불상용 아시죠? 빙, 얼음빙, 숯, 숯탄입니다. 얼음과 숯덩어리, 불이 타는 숯덩어리는 서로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얼음과 숯이 있다면 숯은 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 불을 피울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불상용, 서로를 용납하지 못한다. 빙탄 불상용의 관계처럼 지금 한일 관계가 가고 있습니다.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큰 형처럼 일본을 품어안기도 해야 되고 또 일본의 잘못에 대해서 따끔하게 질책하는 노력도 기울여야 됩니다. 빙탄 불상용의 관계가 돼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순망치한, 서로의 이가 시리지 않을 정도로 서로를 보듬어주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그럴 때 쓰는 한자성어가 천만매린이라는 한자성어입니다. 여러분 천만매린이 어떤 고사성어인지 아십니까? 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백만 매택에 천만 매린이다. 이것을 줄여서 천만매린이라고 하는데요. 자, 백만 금을 주고 매택, 집을 살 수 있다. 그런데 정말로 사야 되는 것은 천만 금을 주고 이웃린, 친구와 이웃을 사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중국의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중국의 남송시대에 여승진이라는 관료와 또 송계야라고 하는 관료가 있었다고 합니다. 좋은 이웃을 사기 위해서 자신은 집을 살 때는 백만 금을 주지만 좋은 이웃을 사기 위해서는 천만 금도 아끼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퇴직한 관료인 송계야가 하면서 그런 고사성어가 생겼습니다. 좋은 이웃이 있으면 밤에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음식도 나눠 먹습니다. 서로 미소 지으면서 오갑니다. 그런데 나쁜 이웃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불편해서 서로 돌아다녀야 되고 서로 싸움하기도 하고 또 이웃집에서 기, 키우고 있는 개 짖는 소리가 나면 서로 싸움하고 그것 때문에 또 층간의 갈등, 갈등 어떻습니까?
층간 갈등으로 인해서 서로 지금 살인도 하고 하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나쁜 이웃은 정말로 함께 견디기 어렵고 살아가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좋은 이웃은 음식도 나눠 먹고 서로 같이 모여서 어, 가족들 간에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축하도 해주고 하는 그런 뭐 좋은 삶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천만 매린의 그런 관계를 한일 관계는 맺어가야 됩니다. 그 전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일본의 반성입니다. 일본의 참회입니다. 독일은 어땠습니까? 나치의 아우슈비츠 참화라든가 나치가 했던 저, 그런 여러 가지 국가 범죄에 대해서 독일은 무릎 꿇고 전 세계에 사죄를 했습니다. 피해를 입었던 폴란드라든가 많은 나라에 대해서 독일은 반성하고 국가 배상까지 했습니다. 일본은 어떻습니까? 지금도 거짓말하고 교과서 왜곡하고 위안부 할머니들 자신들의 성노예로 끌고 갔는데 지금 뭐라고 합니까? 돈 벌기 위해서 간 사람들이다. 자발적으로 왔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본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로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기상을 저는 독도의용 수비대에 자발적이고 헌신적이면서 우리 조국을 사랑했던 그 가치에서 찾고자 합니다. 십일월 이십일일은 독도 대첩의 날입니다. 이 독도 대첩을 기리면서 우리가 함께 온 민족이 함께 힘을 저는 모았으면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오세영 시인의 시 독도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께 독도시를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오세영 시인의 시 참 좋은데요. 이 독도도 의미 있는 시입니다. 독도, 오세영. 비바람 몰아치고 태풍이 불 때마다 안부가 걱정되었다. 아둥바둥 사는 고향, 비좁은 산천이 싫어서 일찍이 뛰쳐나가 대처에 뿌리를 내리는 삶. 내 기특한 혈우가, 내 기특한 혈우가 어떤 시인은 너를 일러 국토의 막내라 하였거니 황망한 바다, 먼 수평선 너머 풍랑에 씻기우는 한낱 외로운 바위섬처럼 너 오늘도 세파에 시달리고 있구나. 내 아직 살기에 여력이 없고 너 또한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듯 그 누구의 도움도 바라지 않았거니 내 어찌 너를 한시라도 잊을 수 있겠느냐. 눈보라 휘날리고 파도가 거칠어질 때마다 내 안부가 걱정되었다.
우리는 믿는다. 내 사는 그곳을. 어떤 이는 태양이 새날을 빚고 어떤 이는 무지개가 새 빛을 품는다 하거니 태양과 태양과 무지개의 나라에서 어찌 눈보라 비바람이 잦아들지 않으리. 동해 푸른 바다 멀리 홀로 떠 국토를 지키는 섬, 내 사랑하는 막내 아우야. 네, 독도를 사랑하는 막내 아우에 비유해서, 왜냐하면 우리 국토의 가장 동쪽에 있는 작은 섬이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마음을 가다듬고 극일 반일 그것을 넘어서서 지일을 해야 되고요. 일본을 제대로 알고 대처하면서 일본이 제대로 반성하고 참회하는 그런 모습 보일 때 진정한 친구이자 이웃이 되고 때로는 가족처럼 같이 돌보는 그런 날이 돼야 될 것입니다. 일본인들 친절한 분들도 참 많습니다. 좋은 분들 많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국가범죄를 합리화하고 과거사를 왜곡하는 그런 일본의 모습은 반드시 바뀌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십일월 이십일일 독도 대첩을 기억하면서 독도 의용 수비대 자주 독립 민족 정신으로 또, 또 민주주의를 지키고 정의를 지키는 그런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더 멋진 나라로 만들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십일월 이십일일 독도 대첩의 날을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여러분과 함께 독도 대첩의 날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정말로 바르고 정의롭고 민주주의가 넘치면서도 주변국을 돌보는 멋진 나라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기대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